아, 나 여기 진짜 싫어. 덧구할 때 저는 여기가 진짜 싫거든요? 몰라, 내가 못해서 싫은 걸 수 있겠지만, 저는 되게 싫어요, 여기. 개 같아. 아, 나왔어, 나오긴. 맞아요. 근거, 약간 생각하면서 해, 게임을. 그래서 짜증나요. <laughs> 게임하는데 왜 생각을 하고 해? 여기 놓으면 걸리겠지? 하는 마인드가 아니라, 여기 놓으면 걸린다 라는 마인드로 할게요, 그럼. <laughs> 그는, 그는 갈고리를 세 개를 찍었다. 야, 고고고고고. 어, 좋은 것 같아요. 나 아직 덫을 안 깔아놔가지고. 이 정도면 됐겠죠? 환자나 드셔. 드디어 에버랜드에 에버랜드 에버랜드. 여기는 니네 집. 여기 우리 집 아님. 너 님 집이요. 안락하게. 이거랑 요거랑 이렇게 세 개 보겠습니다. 한 대 치고 다시 갈게요. 제발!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당첨되셨어요.
교체도 가능합니다, 선생님. 아싸, 작집 환자, 겟. 오늘 좀 인기가 많습니다. <laughs> 오늘 조금 인기가 많네요. 뭐야? 뭐야? 불굴이었어? 칼찌. 아, 속상하네요. 칼찌. 칼찌 없다. 칼찌 없는데 까불었다고. 여기에 집 주고 귀한 전셋집. 너 전세 내. 귀한 전셋집 드리고 이분 이제 패러 갈게요. 이제 마음껏 패도 되겠는데? 치가 없어? 실패했나? 얘는 못 데리고 갈 것 같은데? 쟤 왜 누웠어? 아, 아니구나. 뭐야? 안 살렸어? 안 살렸다고? 살리고 나온 거 아니었어? 저는 얘 살리고 나온 줄 알았어요. 대야! 없으면 죽고.
아! 급했다. 급했다, 급했다. 죄송한데 어떤 취지로 하시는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? 점수? 원합니까? 점수? 점수와 밥풀? 어딨죠? 한 명? 여기 있다. 아, 덧구루 올킬. 점수와 밥풀을 먹기 위함이었군요. 이쪽인가? 개구? 그러니까 알뜰살뜰한 사람들이 많다고. 어? 개구 어딨어? 소리 났는데? 개구 소리 났는데? 이거 뭐냐고. 미꾸라지 결제해. 3,500원만 써. 행복하다고. <laughs> 3,500원만 써. 행복해. 3,500원이면 행복을 누릴 수 있어.